이번에 성남시의 대장동 특혜 의혹은 이미 그전부터 여러 가지 전조가 있었습니다. 제가 2019년, 2020년, 2019년, 2018년, 2017년, 3년에 걸친 특검 과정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한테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가 이 조폭 관련 연루설이 있고, 지금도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문제가. 어, 영화의 아수라라는 그 영화의 장면과 비슷한 사건들이 성남시에서 벌어졌고, 그 성남시에 그런 조폭 관련 사건들이 지금도 성남을 국제파라는 조폭들 내부 분쟁이 날 정도로 여러가지 어 의혹들이 있습니다. 아마 대장동 사건이 끝나면은 이 조폭 관련 사건도 곧 터질 것 같아요. 어 지금 법정에서 여러가지 어 이재명 지사의 불리한 증언들이 나오고 있는데 언론들이 그 문제를 묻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대장동 의혹 어, 하천대유의 상황들은 결과적으로 개인들한테 엄청난 이권을 줬다. 그 개인이 이재명 시장하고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재명 시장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이다. 특히 남병호사라든지, 어, 성남 어, 도시개발공사 사장했던 이런, 어, 유사장 같은 사람들은 이재명을 지지선언하고 이재명의 접근을 했었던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이것을 공룡개발과 민간개발을 같이 동시에 있는 아주 성공된 일이라고 하는데 민간들한테 이렇게 특전을 준 경우는 없습니다. 그것도 하천대유라는 회사는 시행을 해보지 않은 처음 시행을 시작하는 알려지지 않은 회사예요. 이게 조단위가 넘는 사업을 시행해보지 않은 알려지지 않은 시행사가 그것을 가지고 지금 수천억대 수천억대의 이익을 남긴 겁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이재명 시장과 연관이 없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천대유의 시행사 결정하는 과정에서 성남도지개발공사 사람들이 개입을 했다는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뭡니까 성남시민들이 받아야 될 특혜를 하천대유의 대주주 그리고 그들이 지운 회사 그들이 나눠 가진 겁니다 이재명 지사는 아무리 변명을 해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거예요. 그냥 이재명 지사가 생각할 때 자기가 버티다가 대통령 되면은 끝난다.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관이 되어 있고 그 연루된 많은 사람들의 정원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어디 대한민국에 시행사 개발을 하는데 1조 단위의 공사를 시행 한번 해보지 않은 합천대유가 가져가는 것은 분명한 특혜지 않습니까 그것을 위험성이 있다 위험성이 있는데 어떻게 그 많은 은행들이 거기에다가 돈을 줍니까 이것은 분명한 성남시장 당시의 특혜사건이다 이재명 지사는 이 문제는 서른 의원이 얘기한 대로 m b 의 문제하고 맞물려 있습니다. 이 사건이 그냥 덮어 짓다고 봅니까? 도대체 대장, 어, 화천대유, 대장동, 어, 재발의 화천대유는 무엇이 겁이 나서 대법원장 출신 있다. 대법관 출신, 검찰총장 출신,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특검단장 출신, 이러한 법관 출신들을, 혹은 검사 출신들을 왜 하천대유에 수많은 돈을 주고 드러났느냐? 이런 문제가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한 거예요. 이런 문제가 터질 거다. 그러면은 문재인 정권에 가까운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킨 김순환 검찰총장, 문재인 정권에 특검 반영했던 박영수 특검, 이재명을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한 권순일 대법관 냄새가 나도 너무 말나지 않습니까? 하천대유가 저 조그만 회사가 어떻게 수천억을 남긴다고 생각을 하고 그 유명한, 가기도 힘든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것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고 구속에 앞장서고 그랬던 인간들이 하천대유에 다 몰려있느냐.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것이 상식이 통한다고 봅니까? 지사가 뒤로 빠지면 빠질수록 이 문제는 더 깊게 들어간다. 빠져 나올 수 없는 상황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성남에 미리지고도 똑같은 현상이 하천 대유에 개입했던 사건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수백억씩을 남겼어요. 아 도대체 하천 대유는 아니 돈을 이익을 남기는 그로 무슨 재수가 있는 겁니까? 보통 지금 건설업자나 시행업자들은 벌써 이 하천대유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성남에 1조 가까이 되는 개발사업을 시행하고 남는 회사에다가 줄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성남시장이 자기의 권리를 남용했든지, 직권 남용을 했든지 그렇지 않으면 업무 테마를 한 거죠. 이 문제는, 몇천억의 성남 씨가 벌었다, 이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도대체 화천대유가 아무 죄가 없는데, 대법원 출, 대대관 대법, 출신, 검찰총실, 검장, 총장, 총장 출신, 또, 특검, 단장, 이런 사람을 줄줄이 넣습니까? 화천대유는 누구 거냐? 제가 말하지 않아도 화천대유는 이재명하고 관련되어 있는 사람 거 아니겠어요? 도대체 이재명이 특검못 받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국회에 열려 있잖아요 국정감사 못 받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제가 2018년 국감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재명이가 유명 연예인하고 셀프 소위 말하는 섹스 스캔들은 이재명이가 풀어야 될 문제다 그 다음에 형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고 평소한테 그 쌍욕을 하는 거 당신 가족사니까 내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다. 조폭 연료수는 조폭도 허천되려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조폭이라는 사람들이 모여가 만든 기업을 아니 일주일 만에 그 기업 승인을 해주는 겁니다. 도대체 성남에서는 무슨 일들이 벌어진 거냐는 거요 이재명이가 성남 에 있을 때 소위 통진당 아루 세력들, PD 계열 세력들, 성남 해방부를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고는 그세력들을 10배를 모아가지고 경기도로 들입고 갔지 않습니까? 박원순이가 서울시의 자파시민단체들 1조 가까이를 돈을 줬다는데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이재명한테 배운 거예요, 이재명한테. 이재명이가 성남 시장할 때 소위 말하는 아로 세력들, 단체들한테 막 퍼줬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선거잘 부정 때문에 걸려가지고 문제가 있자말자 장정하다가 경기도지사 가면서 그 세력들을 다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제 국민들께서 깨달으셔야 돼요 도대체 이 대한민국이 이번에 대통령 후보들 보니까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나쁜놈 순서대로 뽑는 거야 나쁜놈 순서대로 1등 2등 3등 하고 있더라고 아니 대한민국이 진실되고 정의로운 나라가 어떻게 나쁜놈 뽑는 선거가 됐나 말이에요 대통령 선거에서 어떻게 그렇게 나쁜놈들 순서대로 1등 2등 3등 합니까 이것은 대한민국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진실이 해명당하고 저희가 불의한테 권력을 뺏김으로써 우리의 세력이 권력을 잡고 흔드는 겁니다. 그게 마지막 남아있는 자유파 국민들과 우리 공화당만이 오년 가까이 하루도 빠짐없이 투쟁을 한 거예요. 무엇이 진실입니까? 무엇이 불입니까? 좌파 극자 세력이라 가지고 헌법재판소에서 해산해버린 통진당 아로 세력들을 성남해방부에 뚫어놓은 이재명이가 정입니까그 세력들을 10배 피어서 경기도 시민단체에다가 서울시가 일조면은 경기도는 얼마나 지원했겠어요? 그거 발췌야 되지 않습니까? 조폭 연리에다가 탈렌트 어? 스캔들에다가 가족에다가 하고 저는 입이도못닦겠어요 어떻게 대한민국의 국격이풍격이 떨어져도 형수한테 그런 욕을 하는 놈을 어떻게 대통령 후보로 인정할 수 있습니까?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그 얘기를 들려줄 수도 없어요, 부끄러워서. 그런 사람이 대통령을 하겠다? 어역투성이에요. 제가 국정감사에서 얘기했어요. 스무 가지! 그것도 이루 말할 수 없는 이재명의 스무 가지의 어역이 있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찰당을 해서 대한애국당을 만들고 있을 또 우리 공화당에 있을 때입니 제가 그렇게 의을 제기해도 국민의힘은 마음 한마디 하라고 있습니다 아무 말만 따로 거어요 이게 국민들께서 깨달아 셔야 됩니다 최선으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려면은 모독적으로 초등학생들한테 도덕적으로 깨끗해야 되고 또 최소한 자기 형수한테 쌍욕을 하는 그런 사람은 대통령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의혹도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조폭연료 의혹에다가 검찰사칭 의혹에다가, 어, 검찰사칭을 했죠? 그리고 벌금 받았잖아요. 여러분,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홍준표나 유석이나 억지겠지 아닙니까 도대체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 이렇게 가도 되는 겁니까 이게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렇게 가면요 나라는 저질국가가 되는 겁니다 저질국가 국민은 일동무민인데 나라는 저질국가가 되는 거예요 최상으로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다운 나라가 되려면은 본격과 국제을갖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쓰레기 같은 것들이 대통령 하겠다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냄새가 나도 너무 쓰레기 냄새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이제 오늘 기자회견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와주신 우리 자유민파 국민들 우리 봉화당 동기들, 감사합니다. 어, 코로나가 지금 많이 있는데 우리 봉화당은 이미 미도 코로나 전환을 했어요. 전환오시면이거리두기좀 따라 드셔야 돼요. 리두기 아시겠어요? 오늘 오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제 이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잘 돌아가시고, 오늘 유튜브 보시는 국민 여러분, 제가 국정감사에서 지금 얘기했던 얘기가 지금 다터지고는는 거예요. 한들더라도저는 또 문제 또터집니다 또 도대체, 사람들마다 쓰레기 눌쳐받아서, 악취냄새럼 와서, 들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이제 제발, 정신 좀 차리시다. 국민이 깨쳐하지 않으면, 은 나라는 저주리 국가가 되고, 그 나라에서 하는 국민은 일동 국민에서 저주리 국민으로 가는 겁니다. 들어가에 그 정신 차려주시고, 우리 공화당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